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P는 Q에게 총을 쏘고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, R이 필요 조건이니까 R이 총을 맞고 이렇게 P에게 이렇게 이런 형태여야 되죠. 즉 진리집합으로 보면 P의 집합이 Q에 포함된다, P가 R에 포함된다는 뜻이고 P의 원소는 4뿐이니까 그럼 이 4라는 원소가 Q에도 포함이 되고 즉 속하고 4라는 원소가 R 집합에도 원소로 있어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Q부터 시작해보면 Q의 원소가 두 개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4여야 되죠. 그래서 경우를 구분해 볼게요. 첫째, 1-a가 4인 경우, 그럼 a는 마이너스 3이라서 여기 마이너스 3 넣으면은 저절로 1 플러스 a가 마이너스 2죠. 그러면 R의 두 개의 원소 중에서 하나는 4여야 되는데 이거는 4이지가 않고 2b-2가 4란 얘기예요. 이런 이유 때문에 따라서 그때 b는 3이 됩니다. 두 번째, b의 제곱이 4일 때가 있어요. B의 제곱이 4일 때 그러면 b가 2거나 또는 b가 마이너스 2가 된대요. 그럼 여기 있는 원소 두 개 중에 뭐가 4인가 판단하기 위해서 b가 2일 때 이쪽 해를 보면 2b-2가 4 빼기 2라서 2가 돼요. 그럼 얘가 4는 아니니까 1 플러스 a가 4여야 되겠네요. 4는 원소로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1 플러스 a가 4, a는 3입니다. B가 마이너스 2일 때도 이 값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6이죠. 그렇기 때문에 1 플러스 a가 4일 수밖에 없어요. A는 3이에요. 지금까지 나온 A와 B의 순서쌍을 한번 나열해 볼게요. 조건을 만족하는 A, B 순서쌍은 마이너스 3, 3, 3, 2, 3, 마이너스 2가 있어요. 이 중에서 더했을 때 최대값은 3 더하기 2, 5.